자, 시작했습니다. 형태가 오늘도 멋진 예능 부탁한다. 다시 봐도 재밌더라. 지난번 거는 있잖아. 형들 시작할 때 했던 거 진짜 웃기지.
뭐야, 뭐라 했지?
저 해주도 넘어갑니다 하는 거.
저 해도 넘어갑니다, 잠깐.
박상민하고 찍는 거 있잖아.
치고 나서 나갔어요. <laughs>
해주 치워도 됩니다. 아, 저 해도 넘기면, 아, 그럼 치면 안 됩니다 이랬는데. <laughs>
야, 그거 제일 하이라이트였다, 씨.
저랑 물에 빠진 거.
그래, 물에 빠진 거, 씨, 하이라이트다.
지금 찍고 있대. 도로 위에 그거 보고 빨간색 그래프 왔다 갔다 하면 찍고 있는 거다, 그거.
아, 줌 땡기는 거든, 그거.
찍고 옆에 그렇게 보고.
오케이. 자.
야, 저 왜, 어디 있어? 태어나면 왜 올린다.
이벤트를 하나 만들면 되겠더라. 그린에서 왼손 오른손 퍼터 바꿔치기.
<laughs>
<laughs> 오른손이 왼손. 아니 그거 팀 에스비에스 골프 보니까 여자애들 그거 한대 퍼터 왼손 퍼터 치기 나오더라고.
<laughs>
어.
<laughs> 잘하더라.
새로이 퍼터로 치기.
아 그래 잘하더라 애들.
응.
감이 있으니까.
야, 이게 손 떨림 보정이 다 되는구나. 야, 카메라가 움직이질 않는다. 딱, 딱. 어디서 찍는 게 자기 폼을 보기가 제일 좋을까? 어?
세안하면 된다.
아니, 너무 낮더라, 와. 세워놓 보기도 어렵잖아, 보기가.
치기 전에 자, 오늘 전한테 받은 지사일공입니다. 타구 처리.
한번 높아져. 옛날에 들고 그래서 다 치는데.
자, 시즌 시작. 롤렉스 랭킹. 오늘 지사일공 덕헌이한테 자, 건네준 날입니다.
어디서 찍노?
찍고 있나?
아, 잠깐만. 아, 어렵다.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안 되잖아.
됐다. 카메라는 좋다, 또.
찍고 있는 거야.
아. 자, 일구. 파이팅.
Good shot.
Good shot.
아, 안정적이다.
아, 오탈공이다.
시즌 개막했다. 따단, 따따란, 따단, 따따.
좋아, 좋아.
자, 시사, 자.
네, 네, 찍었으니까 들고 찍어줄게.
제가 덕헌이한테 오늘 건네준 지사십 에스알로 샤프트까지 바꿔줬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여식 해야 안 되나, 전달식.
전달식.
아. <laughs> 아, 멋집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사진 아닌데?
어.
사진으로 해줄까?
아니.
아. 어, 새우 잘 갔나? 못 봤다.
세우이.
새우이 덜러리 됐붙다.
나가시나. 오늘이 누구님인가요?
오늘 사 일, 아, 그림 그때 보인다.
오늘 에이그린입니까?
쉬운 것. 이 그림 쉬운 거네.
셔틀 머리, 아, 뭘 없지?
오, good shot!
어디 간대?
도로 방향.
벙커 방향. 아, 오른쪽.
어? 그래. 위험하지 뭐. 아, 저거, 더 맞아. 동선은, 일단 가야겠다. 이상한 거기서 예쁘구나. 진짜. 자, 지사십. 아,
자, 지 구십보다 높은 지 사백십. 되네.
좀 더 키 높이 때문에 저기 바뀌던데. 자, 저거를 어떻게 칠 것인가?
긴장된다.
오, 오른쪽.
오, 우탄.
자, 오늘 날입니다.
위험합니다.
오늘 날.
위험합니다. 나왔습니다.
아, 이거 빨리 와. 뭘 없어.
이런!
위험합니다. 나왔습니다.
자, 다음 차부터 나이스.
아,
최대한 벌려라.
Not bad.
누구야, 이거?
중간에 옛날 거 들고 오기 없대.
그래.
아, 갖다 놓고 왔다. 아예, 아예 없다. 어, 타감은 좋다, 근데.
그렇게 좋지?
음.
어. 저게 에스알로 승마이는 싱글까지 했다.
신내 좋아지십시오.
저 채로, 똑같은 채로.
어우.
팔십한데. 아니다. 그때 칠십이었겠지, 그치?
아, 느낌 좋다.
저게, 저거 들고 네가 만약에 싱글을 못한다 이러면 이제 네가 잘못된 거다.
어.
야,
그거는 룰이 빡빡하지 않을 거야. 이제 지금부터 랭, 어, 칼라볼 내 거.
칼라볼 누구지?
아, 니 살아있다.
나무 앞에 살았다.
살아있나?
도로에, 도로에.
와, 씨발.
녹색 도로로 갔어.
어딨노?
어.
아!
저쪽에 있네. 저 드랍 되나?
저거는, 저거는 옆으로, 오른쪽으로 드랍해야지.
뭐 되나?
아, 흰 거 없나, 흰 거.
우그린인가요?
어.
네, 우측 그린 좌측이요.
아, 그러면은 lay up 해야 된다.
아, 뭐래? 뭐 하나 해야 된다. 그래.
야, 자, 보영이 two on. 지금 요, 지금 two on 했기 때문에 나머지 지금 three on, four on 하는 거 찍어야 되는 기라. 아, 이거 이거.
어허이, 자꾸 애가 왜 나오노? 바지가 나와야지, 바지.
자.
자, 승덕아, 멋지게 찍어줄게. Good shot 한번 보여줘. 어, 좋은데? 오! 나이스!
아, 깨나. 아, 수도, 수도, 수도.
아, 걸렸다. 됐다, 됐다, 됐다. 세이, 세이, 세이.
수도. 오케이, 오케이. 퍼팅 가능.
아, 나,
자,
온.
Not bad shot을 봤으니까 이번에 good shot을 한번 보여줘.
아, 오, 잘 쳤다.
어, 괜찮은데?
뒷땅이 뒷땅.
뒷땅인가?
언제부터 잘 쳤다고?
나는 몇 년 됐다.
아, 그래?
야, 얼마나 여기 있어? 야, 버텨야겠다.
왼쪽인가요?
네, 잡고.
잘 안 구르죠? 물 때문에 잘 구르네.
지금 아마 물 때문에 잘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아, 이거 내리막이 있는데. 오른쪽 좀 많지?
오,
아, 이거 이상하다, 근데.
공 온다, 공 온다, 공 온다, 공 온다.
아, 그.
야, 잘 구르네.
아, 무슨 안 굽어.
까비.
쉽지가 않다.
오른쪽에 잘, 안
안 해봐.
나도, 왔다. 아, 많이 있노.
어, 왼, 왼쪽 많이 맞아, 이거.
약하네. 이게 약하다. 어. 조금 조금 들어가던데. 버디팟. 야, 안 그렇다. 잔디가 지금 다 죽었네.
진짜 안 되네.
하나 됐다.
오이! 와. 아.
오케이, 안 되나? 야.
그래, 봐라. 잘하면 된다. 공을 봐봐라, 공을.
나 이거,
안 되네.
원형 양이다. <laughs> 맞다. 아, 왜 이래. 안 구르나? 소리 안 써도 되지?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너무 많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더블.
어, 되게 잘했다. 어려운데.
그거 쓰리 판다, 다시.
자, 치고 나갈게. 너는 트리플 돼.
아.
와우.
트리플. 아, 약하네. 오늘은 나이스 아니, 들어가면 돼.
자, 파펫. 이제 희망.
아, 나이스.
아, 야, 잘한다. 아, 자, 보기파.
자, 어! 오케이, 준다. 상대방이 주면 한다.
자, 안 되는데, 진짜.
Thank you.
뭐 했노?
더블.
더블,
아,
보영이 먹어.
파,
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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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파.
살아있다고?
내 two on two putt 했잖아.
맞네. 아,
유튜브는 실력도 느는구나. 사진 실력뿐만 아니라 <laughs> 골프 실력도.
야, 저게 찍으면서도 저렇게 잘 치다니.
야, 내 첫 번째 홀 파하고 잘 신경이 별로 없는데. <laughs> 아, 풀, 나갔나?
자, 이 번 홀로 가고 있습니다.
세월이 뭐 했노?
딱.
우리 이겼지, 그러면?
아하.
어. 야, 오늘 공기 되게 좋다. 아, 오늘 미세먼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너무 좋은데.
야, 부킹 누가 했노? 오늘 부킹 한 사람 엄청 복 받지 싶다.
영 점 오 점.
<laughs>
오른손으로 계속 들어서, 오른손에 힘이 바짝 지금 딱 들어가는 거야. <laughs>
아, 내가 주세요.
아, 이 사이로 치면 굴러 내려오겠지?
어, 내려온다.
힘들고 치면 될 것 같은데.
어, 백사면까지. 좋다.
거의 이구. 아, 잘 쳤다.
아, 덜 맞다. 많이 짧지?
아, 설마.
어, 맞구나.
이상하게 맞다.
밖에 맞. 칠 이닝 남아있습니다.
에이!
어허이!
위험해.
어, 위험해!
아, 이제 쳐야 돼, 여기서.
아,
여기서 하나 더 치거나.
아, 여기서 이제 빼야 돼. 또 없잖아, 우리 팀.
아니, 저 오비 있나?
어.
에이. 세윤 여기서 말, 그, 땡기 보면은 오비네. 좌타가 여기서 굴러가. 잘 맞는 것 같아, 여기는 뭐.
오, 들어. 나이스.
아,
어, 넘어가지 말래.
오렌지.
들어가 덜 걸렸네.
같은 가능?
이렇게 바로 쳐야 되겠다.
야, 오샤!
오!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에이, 길다.
우와!
길었지?
어.
아, 거리가 늘어가.
다이렉트로.
이 거리를 못 맞추겠어, 요새.
다이렉트로. 아, 그래, 짧게 돌아오니 계속.
아, 그래야 될 것 같다.
탑핑 남자도 그만해 가네.
어허이. 아이, 몸, 몸이 덜 풀렸나?
Not bad.
왜 이래, 우리 팀.
저번에 잘 맞는데, 그래도.
정타가 안 났다, 정타가 안, 그렇네. <laughs> 오비에, 요번에 하는 분도 세 번째 샷이잖아.
야, 근데 이거 안에 찍히는 거 결국 좋다.
더블 막자.
빠졌다.
내가 대구씨씨 치니까, 대구씨씨가 많더라, 올린 거, 유튜브에.
아, 아, 그래?
어.
그 손, 그 쌤도 많이 올렸대. 체육 이야기 했던 그 구십이, 삼부인과 쌤.
어, 던져도.
어.
손녀들 때문에.
아, 손 그, 왼쪽에 잘 되는데.
어, 제일 좋아. 제일 맞는 거.
여, 여, 자주 봤다.
나는 모르는 사람인데.
경기야.
아, 사인이요? 어.
아까 너무 사실이야, 막, 그렇더라, 거리가 뚫려니까.
그, 인지라서 그렇고, 그림은 좀 그러는데, 내 생각은 반 정도.
나랑 그러더라.
그렇지.
어, 거리는 맞다.
그래.
아, 맞네.
아, 더블.
오케이.
야, 그래도 이게 어디고?
응.
반도 안 쳤는데 갔잖아, 그자?
내가 저번에 그냥 제 거리로 공을 밑에 안 때리고 위에 반 들어갔었다. 그래, 맞네.
야, 거의 못 넘어 우리 승이다. <laughs> 그 키를 말한다. 둘 다 넣자. 보영이 왼쪽 끝, 나는 오른쪽 끝. 나이스 파!
어!
와. 야.
어허.
어이씨, 못 넘어 비긴다.
오, 홀인원 될 뻔했습니다. <laughs>
아, 좋은 할 뻔했는데. <laughs>
진짜 좋은 할 뻔했다, 와.
어. 홀인하면 우리한테 뭐 떨어지는 거 없나?
됐다.
<laughs> Nice. Good shot.
아, 일 대일. 이야. 다 했다.
저는 맨날 걸어가래. 자, 삼 번 홀.
야, 나이스 파.
파고, 덕거이도 파가.
어.
어, 파, 파. 세구 양이고, 저, 저는 파요.
어.
네, 정보영 파.
어, 정보영 파.
그 다음에, 성덕이 뭐고, 더블, 아, 트리플.
내가 더블이고 세웅이가 트리플.
어.
좀 해라.
그럼 너한테 좀 되나?
어.
어. 일 대일. 어, 그래 써놨더라고. 그거 왜 가지고 찍은데?
이것도 좀 사먹고 가라고.
아, 되게 뒤에다.
승드가,
응?
네가 이제 룰을 다 아는데, 내가 보기엔 네가 좀 더 신경 쓰는 이제 마지막 룰은 그린에서 다른 사람 공이 없는지 확인하고 그 앞쪽으로 간 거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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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근데 니가 한 나이, 내가 일부러 네 나이 너무 자꾸 밟고 들어오는 말고 이제.
아, 내가 그 말고 딴 사람 같이 말했다. 내 거랑 같은데.
나 일부러 니 거를 좀 봤는데. 이기 몰랐고, 그러니까.
나는 어차피, 나는 어차피 똑바로 안 치기 때문에
<laughs> 기 올라온나. 그냥 항상 그냥 조심하는 대로 같아. 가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네, 그런 축을 재잖아. 재다가, 어?
나는 눈으로 보고 나는 여기까지 거리가 반틈 딱 잘라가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는 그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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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미터 반틈 딱 거리는 칠 미터인가 오르막이면 팔 미터 내리막은 한 이 점 오 미터 이렇게 매일
네, 티어 준비하겠습니다. 기양이.
음.
눈으로 반틈 가지고
아, 그럼 가장 약간 솔직히 거리 너무. 아, good shot!
어샤.
아, 드라이브장.
아, 오늘 힘 백오십이었다.
야, 수열하고 다른데. 수열처럼 해라. 이씨.
수요일처럼, 와, 좋죠.
수열은 완전 변성등급이었는데, 정말.
드라이브 프로고 있었다. 야, 그때 연습 게임은 이제 본 게임이다, 본 게임.
계속 트리플 양보하고, 그, 삼, 사, 이 하다가 후반에 살아나네.
얘도 있지.
내가 한번 나인 홀이라도 이겨볼 수 있는 유일한 친구다. <laughs> 왜 이렇게 기분이 이상해.
아, 폼 좋고.
자, 오늘 수여받은 지 사백십 에스알샵. 아, 오늘, 오늘이다, 오늘. 오늘 잡아야 됩니다. 너무 엄마.
아직까지는 <laughs> 장비가 지금 과연 주인을 잘 만난 것인가?
그게 샤프트가 내한테 안 맞나?
스윙이 안 좋아. 내가 던지지 못해.
근데 그게 맞기 시작하면 잘하는데.
길이가 길지 않은 것 같다. 내가 보기에는. 그렇지.
어, 그렇네. 샤프트 길이가 좀 짧네.
이거 세게 잡고 치잖아. 어, 그렇게 잡지. 그래, 다 잡고 치는데. 힘들게 꼬이네.
그렇노?
뻥샷인가? 붕?
어, 없어 높이던데. 지금 아예 안 뜨는데.
어디?
에이, 모르다. 에이, 잘 맞다. 너무 땡기겠네. 아, 고맙다,
와, 이러노, 야. 시즌 다음 주부터 할까? <laughs> 시즌.
아니, 난 어차피 뭐, 사 등 해도 일 점 오 점이다. 아, good shot!
어, 좋다.
잘 맞다.
Good shot.
아, 와.
이게 치네. 근데 사 등 하면 이 점 오 점 아이가?
일 점 오 점이다.
그라, 니 네 번 나오면, 내 일 등 네 번 해도 똑같다.
아, 너무 미안한데. 이거 어차피, 네가 일 등 네 번 하면 몇 점인데?
이 점 오, 일 등 하면 이 점 오다, 내.
그래? 아, 나는 꼴등 네 번 하면 일 점 오. 아, 정말 확실한 기억이 있네.
그 네 번, 네 번 하면,
운동장에. 아,
대충 했을 때 십 점씩 나오게 만들어봐.
어, 여기 있다, 공. 이 누구 거지?
알겠습니다.
내꺼, 내꺼, 내꺼.
아.
아이고, 먼저 가 있어. 난.
그래.
음, 멀리 안 갑니다.
치고 갈게.
멀리 안 가요.
야, 이거 뭐, 이까지 오면서 뭐 타고 오노. 걸어오지, 그냥.
가 있어.
예.
고맙습니다.
공이 완전 왼쪽으로 간겠지. 그래.
네, 아예 절로.
네, 그게 한 번씩 내가 채를 너무 빨리 던지면서 몸을 끌어보는 거예요.
저건 누구, 그 벙커 전 저거 세울 거가?
아, 그러니까 교체로 잘 안 나오네.
내 거가? 아, 내 건 저기 가운데 있네.
세일 때 더 멀리 간 거 제가 이가?
아니다.
아, 그래?
약간 왼쪽으로 갔다, 세울. 아, 오른쪽으로 좀 당겼다.
아. 저는 오비티, 오비티에서 몇 미터쯤 돼요?
오비티에서는 지금 백 미터 기준.
백 미터.
채를 그렇게 빼고도 지금 속도가 이러네. 대단하다.
하얀 빠마머리 사장님 비행기 하나 해주시죠.
아까 니 줬잖아. 쩔어.
야, 야.
아, 바람이다.
야, 진짜 어렵다, 이제.
아, 그 다음에 뒤에 물론별을 고등학교 때 이렇게 적었는데, 옛날에 금길.
빼기. 아, 진짜 금, 금, 금박 아이가.
그리고, 방향이나, 음, 어째 후방이 아니. 아, 그걸 떠가면 안 되는데.
아, 오늘 보영 드라이브 좋다.
야.
Good shot.
아, 좀 왼쪽인데.
약하.
왼쪽 보고 쳤잖아.
왜냐?
어, 오른쪽으로 최근에 몇 번 죽어가지고.
그래. 잘했어. 오늘 우리 편이지만 백회만 잡아. <laughs> 백회 한 달 후 사 위, 아, 오 위.
가볍게, 가볍게. Good shot!
오!
어, 페이드.
살아나네.
따라가나?
야,
괜찮아.
벙커. 들어간 것 같은데?
물 넘기는 걸로 만족한다. 물 넘기는 거.
어. 아, 이제 약간 채 적응이 되네.
아직 멀었다. 힘들군.
승수 어디 쪽으로 칠 건데? 똑바로 칠 거가 왼쪽으로 치고 오른쪽 칠 거가? 왼쪽? 오, good shot! 야, 완전히 똑바로 갔다. 야, 고수인데? 마, 말하는 대로 치다니.
어?
그래서 중요하다. 내 잡으려고.
아, 오늘 잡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 다음에.
어, 이거 안 굽노?
나 빼자.
똑바로 갔다.
됐다, 됐다. 살았다.
살았다. 저 오늘 탔나?
어.
방향은 들어가야 맞는데. 들어가 걸리잖아.
그럼 밀렸대.
드로우 안 걸렸어.
그래. 원래 대로 걸리지.
내 반대로.
필요할 때 안 걸리네, 또.
그래도 오늘 거리가 괜찮다.
그래, 빗 맞아도 저렇게 가게 딱 되면 참 좋지.
구질은 좋다. 어. 그래. 탄도나 거리는 좋다.
빗 맞아도 왼쪽 끝으로 하고, 들어 걸리면 중간에 하고. 이런 분위기 좋지.
앞에 빵 넣었나? 우리가 넣었나?
아, 넣었다, 넣었다.
이거는 고수처럼 흔들었다 까먹어도
여기, 여기다. 아, 안 넣었는데.
아,
넣어준다.
누가, 너가 우리가 이겼잖아.
아빠가 넣네. 아, 네가 이겼잖아.
우리 세우한테 넣었나?
아, 내가 아니야. 아니, 저 보인이 안
어, 내한테 넣으면 되나?
안 넣는다네.
내가 안 넣었다.
대전.
아니다, 삼 번 홀 넣었잖아. 사 번 홀이야, 이거. 지금.
네, 사 번 홀. 사 번 홀 넣지 말까요?
야.
아, 그래. 삼 번은 내가 아까 이었어.
그래.
아, 이번에 더블 해야 되나?
이번에도 더블 해야 되는데. <laughs>
사 번 홀 근데 스코어 벌써 들어가 있네.
아, 예. 내가 안 넣은 줄 알고.
아.